자, 갑니다.
지선?
어?
왜 정해?
자, 순서입니다. 순서. 자, 먼저 찾아봐.
So,
A에 so 보이네요. A에 so 보여. 또
if,
네.
B에 if 보입니다.
순서,
그 정도죠?
네.
아, so니까 in과 so in과 if, if 뭐? If 뭐?
예시,
예시. 오케이. 자, 이런 순서 문제는 어떻게 하는 거야? 위에 박스를 읽고 뭘 찾아놔야 돼?
new,
어, 그렇지. New 찾아야 돼. New. 그지? 마지막 얘기가 뭔지를 생각해야 돼. New, new, new. Old new. 그지? 새로운 거를 찾아놓고 요거 다음에 연결되는 거야. 같은 걸로. 자, 누가 하나요?
지선? 야, 아까 나 했잖아.
은수? 네, 은수. 네. 은수 갑니다. 다음 재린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서비스,
가겠습니다.
서비스 사업은
오케이, 서비스 사업은 말이죠.
특히 접대와 관광 산업은
오케이, those의 뒤에 in부터 3번입니다. In the hospitality and tourism industry. In부터요. Industry 3번. Hospitality가 뭐죠, 이거? 접대, 접대, 환대, 접대, 환대. 그 다음에 tourism, 관광산업에서의 those 가리키는 거는 서비스 사업이야. 앞에 있는 서비스 사업. 특히 이런 환대, 접대하는 그런 관광 호텔 사업 이런 거. 이런 기업들은, 서비스 기업들은
꽤, 꽤 노동 집약적.
오케이, 굉장히 labor intensive 끊어. 노동 집약적이다. 그럼 노동 집약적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 Meaning 끊어줘. Meaning 끊어주고 they부터 2번입니다. 그때까지 2번. 그들이,
그들은 고용한
그렇지. 그들이 고용한다는 의미야. 고용한다라고 의미하는 거야. Large number of line and staff employee. 아, 큰 수의 line은 뭐 직계 뭐 이런 건데, staff은 참모 이런 건데 그런 거 몰라도 되고 그냥 employee를 많이 고용한단 말이야. 직원이 많다는 얘기다 이 말이야. 됐니? 됐어? 자, 소재가 뭐야? 소재가
서비스 사업,
서비스?
사업,
어? Enterprise? 기업. 서비스 기업. 호텔, 호텔, 호텔 생각해보자. 여기 남산에 호텔 많잖아. 호텔 자주 가요, 여기? 남산 호텔?
호텔을 왜 가요?
네? 놀러 자주 안 가? <laughs> 어, 호텔 생각해봐, 호텔. 그지? 그럼 뭐 한다고? 내 특징 뭐야?
환대.
네? 뭐라고요?
노동자가 많아. 그래.
어? 뭐 한다고?
노동 집약적.
어, 그렇지, 그렇지. 어, 특징이 노동 집약적이야.
노동 집약적이라는 얘기는 노동력을 많이 써야 된다는 말이야. 직원을 많이 고용한다는 이 말이잖아. 거기까지는 이해됐죠? 다음. 관리자들.
관리자들은 인간 측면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그렇죠. who부터 괄호 있습니다. who부터 work까지 3번입니다. 아, 어떤 노동의 work는 일이죠. 일의 인간적인 측면에 초점을 맞추지 못한 관리자야. 됐어? 그런 관리자들은 tend to 경향있습니다. Look out the need of the employee. Look out은 간과하다.
노동인의 필요를 간과하는 경향이
직원의 employee, 직원의 needs니까 요구사항, 요구사항을 간과하는 경향이 있다. 됐어요? 그러니까 노동 집약적인데요. 근데 종종 말이야, 관리자들이 뭘 한다고? 관리자들이 뭐해?
뭔가.
어? 뭘 간과해? 직원의 요구사항들을 간과한대요. 됐어? 그럼 여기까지가 new가 뭐야? 마지막에 나온 게 뭐야? 마지막에 나온 게 뭐야?
방과.
이거잖아. 자, 물결 쳐. Overlook the need of employee. 물결 쳐. Overlook the need of employee. 됐나요? New라고 써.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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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w. 그러면 이제 이 얘기가 이제 밑에 붙어줘야지. 이 얘기가. 그죠? 됐습니까? 자, 우리 어디로 가요? B하고 C를 먼저 보라고 했어. B. 시작.
직원이
Turnover, turnover. 거기서 끊어요. Turnover는 이직, 이직이야, 이직, 이직률. 이직이라는 게 무슨 말이지?
다른
그러니까 직장을 다니다가 딴 데로 옮기는 거죠. 직원의 이직의 opposite, 정반대는 is called 불립니다. Employee retention이라고 불립니다. 직원 retention은 뭐지? Retention은
보유.
보유, 유보. 그러니까 직원이 그대로 있는 거야. 유지, 유지. 직원 유지. 직원 이직의 반대말은 직원 유지다. 자, 봐봐. 이거 봐봐. 그럼 위에 제시문 다음에 B로 갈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직원 이직의 반대말을 쓰고 있으니까 B는 최소한 앞에 뭐가 나와야 돼?
전.
직원 이직이란 얘기가 나왔어야 직원 이직의 반대말이 뭐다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직원 이직이란 얘기가 전혀 없으니까 B는 가면 안 돼요. 그지? 자, C 갑니다.
노동 집약적인 사업에서
오케이. This 세모쳐. This. This 뭐라고? 그렇지. 앞문장이지. 앞문장 항상. 이건 말이야. 앞문장이라고 할 때는 보통 뭘 가리키는 거야? 앞문장이라고 하면 보통 앞에? 앞문장은 뭘 가리키는 거야? 앞에?
동사,
앞에 동사.
동사. 동사.
동사,
아, 앞에 동사 뒤에. 그렇지? 응. 앞문장은 뭘 가리키는 거야? 앞에 동사 뒤에. 앞에 동사 뒤에가 뭐였는데? 이거잖아, 이거. 직원의 요구를 간과한다. 응? 아, 이건 말이야. Costly. Costly 무슨 말이야?
동사.
자, cost는, 자, 보세요. Cost는 비용이라는 뜻인데요. 그러니까 비용이 많이 드느냐, 비용이 많이 드는. 비용이 많이 드는. 이건 부정적인 어감으로 쓰는 거야. 그러니까 손실이 큰 이런 뜻이에요. Costly가. 아, 이거는 손실이 클 수가 있다. In labor intensive business. 1번. 노동 집약적인 사업에서 이건 말이야. 큰 손실이 될 수가 있다. 이거 앞에. 자, 직원의 요구를 간과하면 큰 손실이 생길 수 있다. 말 돼요? 말 되네. 그죠? 그러면 일단 C로 시작하는 거죠. 갑니다. And
직원의 이직률의 높은 수준의 결과.
그렇죠. Result in 초래하다죠. 큰 수준의 직원 이직을 가져온다. 이제 직원 이직이 나온 거야. 맞아? 직원 이직을 가져옵니다. 자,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C가 나온 것 같아요. 자, 이거는 this가 얘죠. 직원 요구를 간과하는 것은 어쩐다고요? 손실이 커요. 뭘 가져온다고? 그래서 뭘 가져와?
이직.
비차별적인
어, 그렇지. 직원의 이직을 갖고 와. 아니, 내 요구사항을 안 들어줘. 그러면 왜 회사를 다녀? 때려치지. 그지? 여기 남산에 유명한 호텔. 자주 가는 호텔 있잖아. 어?
신랑태.
신라 호텔은 여기 장충동에 있는 거. 아, 그것도 남산 변두리긴 하지. 그 위쪽에 있는 거 보이지?
남산 호텔. 기억 안 나.
남산 호텔은 없잖아. 오케이. 자주 가는 거.
오성 호텔.
어? 뭐?
야, 은수야, 너.
오성 호텔이요?
아, 진짜 너 언제 다 갖고 왔어?
거기 그 하얏트 있잖아, 하얏트. 하얏트 들어갔어?
하얏트?
힐튼 호텔 들어갔어요?
아, 패리스 힐튼 거 아니야?
페리스 힐튼. <laughs> 오케이, 축하해요. 네.
패리스.
맞아. 걔가 그 힐튼 호텔의 그 딸인 거야, 상속녀.
에.
네. 자, 갑니다.
대단한.
근데 직원이, 내가 호텔 직원인데, 지금 그 TV에 그런 거 하잖아, 지금. 호텔, 호텔.
호텔 킹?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2am? 2am.
드라마.
그래서 거기 이다혜가 거기 그거 아니야?
상상력.
응.
어, 상성조 거기 그 오너잖아.
응.
걔 누구지?
모른 척하지 마.
2PM? 2AM?
아, 걔 2AM,
임슬옹, 임슬옹.
누구?
2AM.
임슬옹.
2AM.
어, 수롱이, 수롱이, 수롱이. 걔가 직원이잖아. <laughs> 수롱이. 어?
아들인 줄.
어? 그러니까 지 요구사항을 안 들어주면 때려칠 거 아니야. 그지? 어, 직원 이직이 커질 거 아니야. 다음.
직원 이직률은 구성되어 있다.
오케이. 구성됩니다.
전체.
전체 수의 개인들로 구성됩니다. 직원 이직이라는 거는 개인들의 수입니다. 전체 합이에요. 어떤 개인이냐면 who부터 괄호 습니다. Who부터 맨 끝에까지 3번입니다. 어떤 개인이냐면 자, voluntarily 세 번째. 자발적으로 resignation. resignation 뭐야?
사지.
사직, 사직, 사직. or 세 맞추고 involuntarily 또 세 맞추고 discharge.
해고.
discharge. discharge는 뭐야? 해고죠, 해고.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사직하는 거나 자발적으로 해고가 separate from employee. 자, from employment 1번. In an organization 또 1번. Over the course of the year 1번. 그러니까 지난 1년 동안 그 조직에서 고용으로부터 separate가 뭐야?
음.
음.
분리되는, 거기서 이제 이탈한, 고용에서 분리된 개인들의 총합이야. 1년 동안에. 그게 이직률이야. 자, 직원 이직이 생긴다 그래고 이직률에 뭘 쓴 거야? 개념 써줬네, 개념. 그러니까 지가 자발적으로 사직서를 내고 그냥 관두든, 어? 너무 까불어가지고 잘리든, 그죠?
누구?
쌤이 대학교 1학년 때 아르바이트를 한 번 했어요, 여기. 하얏트 호텔에서.
음.
하얏트 호텔에서 일일 알바를 구한다 그래서 내가 한번 가봤죠.
수롱이. 일일 알바?
여기 서빙 알바.
잘 어울려.
<laughs> 서빙 알바.
뭘 잘 어울려.
해봤는데 되게 힘들더라고. 근데 이제
얼마 받았어요?
몰라, 이게 뭐 한 몇만 원 받았던 것 같아. 중간에 이렇게 띄고 아마 내가 얼마 받았던 것 같은데 그때는 그 대한미용협회가 있어. 미용사협회 있지.
지금도 있어요.
음.
어, 그렇지, 지금도 있지. <laughs> 우리 전문적이야. <laughs> 대한미용사협회가 이 집단이 힘이 세요. 걔네들이 뭘 뽑는 거야, 매년?
신입사원.
미스코리아를 뽑잖아.
진짜?
아.
미용실에서 추천한 애들이 나가서 미스코리아가 되는 거잖아.
헐.
그러면 이제 걔네들이 다 미스코리아를 만든단 말이야. 근데 그 전국 연합회 회의를 그 하얏트 호텔에서 하는 거야. 그랜드 볼룸에서. 이게 행사 크니까 이제 거기에 용역으로 이제 알바생을 쓴 거죠.
1일 알바.
그 내가 이제 갔죠. <laughs> 한번 가본 거지. 재미삼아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처음 경험이죠. 이제 넥타이 딱 매고 <laughs> 이렇게 딱 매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물 딱딱 따는 거.
아,
이게 처음에 냅킨 접는 것부터 가르쳐주더라고. 이렇게 딱 이렇게. 근데 이렇게 보니까 그 미용실 아줌마들이 되게 매너가 없더라고. <laughs> 막 뭐라 그러던데? 이렇게 딱 이렇게 따라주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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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따라주고 예. 근데 좀 이따가 미스 코리아가 오는 거야.
이뻐.
근데 이쁜 것 같아. 너 머리 떨어져 있어가지고 내가 제대로 못 봤어.
발음 보고.
근데 이제 거기 하는데 처음에 교육을 시키는 거야. 걔네 그 직원들이 뭐 이런 시간이 그 하여튼 직원이 교육시키는데 그 외국인이 많아. 하얏트는 한 90%가 외국인인 거야. 그러니까 외국인이 혹시라도 알바생한테 말을 걸면 대답을 하지 말라는 거야.
쌤은 알잖아.
어?
영어 하잖아.
아니 그러니까 나는 할 수 있을 텐데 하지 말고. <laughs> 하지 말고 자기 회사 직원을 가서 안내를 해주라는 거야. 어설프게 대답하지 말고.
그래서 모기로 대답했어요.
근데 뭐 말을 안 걸더라고. <laughs> 자, 어디까지? 아, 이거. 자, 회사 개념 설명해서 이직률. 자, 그 다음에 이제 B는 뭐냐면 직원 이직의 반대 개념이 직원 보유, 유지다. 그러면 이직률에 대한 얘기가 다 끝나면 B로 가도 되죠. 맞죠? 근데 이직률 얘기가 아직 나오면 B는 가면 안 되지. 자, A로 갑니다.
직원 이직률은
오케이. 직원 이직률은
대개 비율로 측정된다.
대개 measured 끊어 측정이 됩니다. 직원 이직률이 아직 얘기가 계속되고 있는 거지. 그지? 그러면 C 다음에 B로 가야 돼, A로 가야 돼? A로 가야죠. 아직 이직률 얘기가 아직 안 끝났잖아. 자, 봐봐. A로 가니까요. 여기서 이제 직원 이직률 얘기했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에 new가 얘잖아, 얘. 이제 이 얘기를 따라서 여기서 받아줘야 돼. 그럼 직원 이직률의 측정을 어떻게 하느냐? 이걸 측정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하는 거죠. As percentage of total employment population 1번. 전체 고용 인구의 퍼센테이지로 측정한다. Within enterprise 1번. 기업 내 고용된 인구수 요거의 퍼센트로 따진대요. 자, 그래서요. 자, 시간이 없으니까 내가 가죠. Turnover rate of 100%지. 100%의 이직률은 이직률이 100%야. 그럼 무슨 말이야?
이직률이 100%래. 그럼 무슨 말이야? 다 관뒀다는 얘기잖아. 자, mean 의미합니다. That부터 2번입니다.
직원
That부터 equivalent of every position in the company. 끊어. Equivalent는 동등한 것이에요. 동등한 것. 근데 여기서는 동등한 사람이라고 봐야겠지? 그 회사의 모든 포지션, 직책에 동등한 것이 has had to be replaced. 끊어. Has had to be replaced 뭐야? 대체되어야 했다. Over the past year. 1번. 지난해. 지난해, 그러니까 모든 자리의 사람들이 대체되었다는 얘기다. 측정은 어떻게 한다라고 했고요. 이직률 100%의 의미는 뭐다라고 쓰고 있는 거야. 그지? 이직률 100%의 의미는 뭐다? 요것도 이직률, 요것도 이직률이야. 그럼 아까 B에 뭐가 있었어? B에 뭐가 나왔어 이제? 직원?
보유.
그래, 보유 그래. 보유. 직원 보유의 개념이 나오는 거지. 그럼 직원 보유는 직원 이직과 반대 개념이 돼요. 그러면 직원 보유 개념이 이제 새로 나왔으니까 요게 다 끝나고 이제 새로운 개념이 나오는 거야. 자, B번 끝에. 자, retention 뒤에 which부터 자, 1번입니다. Which부터 1, 아니 1번이란다. 3번이 3번. 근데 그거는 말이야. describe 묘사합니다. 설명합니다. Those employee 끊어. 사람 직원들을 설명합니다. 어떤 직원이냐면 who부터 괄호 묶습니다. 끝에까지 다시 3번. 어떤 직원이냐면 remain 남아있는 거죠. Within the company 1번. 회사에 over the period of a year 1번. 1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남아있는 직원. 그게 직원 보유지. 직원 보유율. F 간다. F 1번. If an organization has a turnover rate of 60% 1번. 한 조직이 말이야. 한 회사가 60%의 turnover rate 무슨 율? 이직률을 가지고 있다면 then 그렇다면 their employee retention rate would be 얼마일 거야? 40%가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지? 마지막 The combined turnover and retention percentage 끊어. 합쳐진 거야. 합쳐진 거. 이직률과 보유율의 퍼센티지를 합쳐지면 항상 얼마가 되는 거야? 100%가 되는 거죠. 자, 갑니다. 직원 이직률 플러스 직원 보유율을 합치면 얼마가 되는 거야?
100%.
100%가 된다고요. 됐죠? 됐나요? 오, 시간이 왜 이렇게 많이 갔어? 아, 호텔에 있긴 했거든.